팬데믹 시대에서 어떻게 하면 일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인간은 의지력과 노력만으로 성공하거나 훌륭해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핵심은 뇌를 살짝 속여야 된다는 겁니다. 팬데믹 시대에 정말 많은 일들을 겪고 계시죠. 특히 집에서 일한다. 발상 자체가 가능하지 않았죠. 집에서 공부한다. 집에서 공부하면 집중이 잘 안 된다 라는 얘기들을 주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외부에서 했던 그런 행위들을 집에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집중이 잘 안 되고 흥미도 떨어지고 그걸 시키는 분들의 입장에선 내가 지켜볼 수 없으니 또 불안하고. 그런데 팬데믹 이후의 세상에서도 집에서 해야 될 일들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개념으로 워라밸이라고 하죠. 워라밸은요, 직장에서 근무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열심히 할수록 라이프, 나의 일상적인 삶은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재택근무라고 하니까 모든 것들이 구분이 되지 않고 양쪽에서 다 무너지는 그런 악순환이 발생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훨씬 더 연결적인 개념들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워라몬, 즉 워크와 라이프는 하모니를 이루어야 된다. 자율적으로 일하고 가용한 시간을 통해서 또 나의 라이프의 퀄리티를 올리는, 가정과 직장은 서로 갈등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동일한 장소에서 확실히 일하고 확실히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심리적 경계선을 만들어내는 지혜가 그 무엇보다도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그 심리적 경계선을 위해선 단순히 결심이나 의지만 갖고 되는 게 아니죠. 핵심은 우리의 뇌를 살짝 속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넛지라고 하죠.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일을 더 잘하게 만드는 방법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섯 가지 비법을 먼저 공개해드리기 전에 정체불명의 말 하나를 좀 바로잡고 싶어요. 바로 이 재택근무란 말입니다. 원격 근무입니다. 재택근무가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서로 어느 정도의 안전한 거리를 유지했다면 집이 아니라도 상관은 없죠. 근데 참 말이라는 게 무서워요. 재택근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쓰면서 집에서 일해야 되고 다른 곳에서 접속을 하면 마치 근무지를 이탈한 것 같은, 그러니까 핀잔을 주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재택근무가 아니라 원격근무가 맞습니다. 어디에서든 일 잘할 수 있는 다섯 가지의 비법 공개해드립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바로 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암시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출근한다는 건 일터로 입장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렇게 일터로 입장한 것처럼 나의 뇌도 심리적으로 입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뇌는 참 재밌어요. 그 공간에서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내가 일을 하기 전에 컴퓨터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었다. 그 창을 밑으로 내렸다고 해서 다른 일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완전히 프로그램을 종료하시고 잠시라도 방 바깥으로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오셔야 이제 일을 하실 준비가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렇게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회사에서 쓰던 아이디 카드를 장난삼아 긁고 들어갑니다. 말도 안 되는 것 같으시죠? 하지만 이런 가벼운 행동 몇 가지가 우리 뇌에게 아주 긍정적인 착각적 암시를 줍니다. 바로 나는 일터로 입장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원격 근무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세입니다. 우리가 자세를 바로 해 이런 얘기하죠. 어떨 때 이런 얘기 하나요? 내 얘기에 경청하게 만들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세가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인간의 몸과 마음이 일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의 원격 근무 자세는 어떤지 한번 찍어볼 필요가 있겠죠. 직장에서의 자세와 얼마나 다른가. 일단 다리 하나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자세부터 먼저 바로 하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중요한 글을 읽을 땐 차렷 자세와 같은 약간의 긴장감을 유발하는 자세를 취하고 읽게 되죠. 그런데 저는 반대로요. 이거를 볼 때 내가 좀 느슨한 마음이 필요하겠다. 소파에 가서 거의 눕다시피 합니다. 하지만 직장에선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오히려 그걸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홈 오피스 룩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집이라는 곳에서 일해야 될 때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되는가? 똑같이 입어야만 할까요? 혹은 집에서 입는 것처럼 그냥 아주 편한 옷을 입어야 될까요? 온라인 회의를 할 때 상의는 신경을 쓰죠. 남들에게 보이는 내 모습 때문입니다. 하지만 참으로 재밌게도 나의 몸은 하의에 더 많은 신경을 씁니다. 내가 청바지를 입고 있다면 나는 어딘가에 놀러 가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내가 오피스에서 입었던 바지를 입었다면 좀 더 일을 할 준비가 잘 돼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양말을 신고 있느냐 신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집중도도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납니다. 나는 어떻게 입어야 효율을 낼 수 있느냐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세 번째, 화면을 향한 나의 눈의 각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이 각도는 자세와도 상당 부분 연동이 되죠. 그리고 우리는 이 각도를 실제로 내가 일하는 일터에서 무의식 중에 잘 맞춰왔었어요. 어떤 내용을 전반적인 개요를 파악하기 원하신다면 내가 내려다보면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구체적인 내용을 보고 싶다면 자세를 낮춰서 올려다 봐야 된다는 거죠. 수많은 연구들에서 이 효과가 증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도나 자세나 위치를 바꿀 수 있는 제품에 우리가 많은 돈을 지불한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원격 근무를 잘하는 네 번째 방법, 바로 쓰기와 타이핑입니다. 즉, 펜과 키보드의 차이를 잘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키보드는 빠르고 펜은 느립니다. 빠르면 무조건 좋을까요? 아니죠. 느린 도구이기 때문에 더 좋은 걸 수도 있고 빠른 도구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이 각각 따로 있다는 거예요. 쓴다는 건 내가 속도가 빠르지 않은 입력 도구를 가지고 그 내용을 듣고 있다는 거죠. 많은 것을 남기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걸 우리가 요약이라고 부르죠. 핵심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브리핑을 들을 때 펜을 들고 있는 사람은 핵심을 적기가 유리해집니다. 하지만 핵심이 언제나 중요한 건 아니죠. 자질구레한 내용까지도 많이 남겨서 어? 그때 이런 게 있었네? 그런데 지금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네? 연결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 땐 키보드로 정리된 내용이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이 회의에서 핵심으로 갈 것인가, 이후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위한 근거를 많이 남기는 것으로 갈 것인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녹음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건 원격 근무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장점이기도 합니다. 왜냐? 우리가 오프라인 회의할 때 회의 끝나고 나와서 야, 그때 그 사람 무슨 얘기했지? 이 얘기 무슨 얘기야? 저도 느끼지만 나중에 수첩을 펼쳐봤을 땐 글은 많은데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글은 한 번 거쳐간 내 생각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말은 나의 정서나 느낌, 평가를 완전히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회의에서 얼마든지 녹음할 수 있죠. 이제 나만의 생생한 기록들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소리로 내서 얘기하고요. 계속해서 녹음하고 나중에 그걸 들어보면 신기하게도 거의 모든 것들이 복원되고 요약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자세, 위치, 각도, 키보드와 펜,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뭘까요? 미세한 차이를 몸이 잘 반영해서 우리의 생각에 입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건 우리가 섬세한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결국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 걸까요? 바로 자율성입니다. 스스로 일하고 역동적으로 연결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어떨 때 일을 가장 자율적으로 하는가에 대한 나만의 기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문장으로 쓰는 일기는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록으로서의 로그는 매일매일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나의 일의 점수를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어떤 옷 입었고 몇 시에 일했고 어떤 자세로 일했는지. 저는 그래서 일이 잘 안 될 때와 일을 참 잘했다라는 느낌이 들 때 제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캡처하기도 하죠. 재밌게도 일이 잘 될 때와 잘 되지 않았을 때의 공통적인 패턴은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역으로 저는 그 패턴을 만들어 놓고 일을 할 수도 있겠죠. 그것만으로도 일을 잘할 수 있거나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훌륭한 환경이 설계되죠.
인간은 의지력과 노력만으로 성공하거나 훌륭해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패턴들을 알기 시작하고 같은 노력으로 훨씬 더 큰 결과의 차이를, 긍정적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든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가 최소한 필요하죠. 사소하게라도 일한다고 나에게 암시를 줘야 됩니다. 자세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화면을 보는 눈의 각도도 조절할 필요가 있고요. 키보드와 볼펜 사용법도 분류해 볼 필요가 있죠. 녹음기를 잘 써야 되죠. 원격으로 회의를 하고 있는데요. 집이 아닌 것 같아요. 자네 지금 어딘가? 그걸 왜 묻죠? 이 회의에 얼마나 필요한 얘기를 하고 있고 일을 추진하느냐가 중요하죠. 그 핀잔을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또 다른 구속감을 느끼게 되겠죠. 야, 우리 부장님한테 핀잔 받기 싫어 라고 하면서 굳이 먼 시간을 소비해서 집에 들어가서 접속을 하는 그런 웃지 못할 일들을 우리가 자주 본다는 거죠.